고속일 때의 차량의 컨트롤이 굉장히 쉬워요. 차체 밸런스가 쉽게 흐트러지진 않습니다. 커브나 뭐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사고가 납니다. <laughs> 조지다. 물에 빠진다. 물에 빠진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주일 만에 뜬금없이 수요일인 오늘 신차가 출시되어서 어, 여러분께 신차를 한번 리뷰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가 웬만하면 차를 밤에는 리뷰를 절대 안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벽에 차를 가지고 나온 이유는 후미등이 너무 개인적으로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새벽 네 시죠. 어, 잠도 안 깬 상태에서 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딱 이 교회 앞에다가 신차를 딱 주차해 놓았습니다. 후미등을 딱 보시면 지티에이에서 웬만하면 잘 구현되지 않았던 섬세한 후미등이 구현되어 있고요. 굉장히 또 놀라운 점은 브레이크 상태일 때와 후진할 때의 상태가 이 조명이 달라요. 자, 브레이크 등은 뭐 일반 차량과 동일하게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오는데 후진을 할 때는 이렇게 흰색으로 들어옵니다. 모르겠어, 다른 차량도 이런 게 구현되어 있는 차량이 있겠지만 눈에 띄게 드러난 차량은 잘 없었거든요. 어쨌든 저쨌든 보통 저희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앞으로 해서 보진 않잖아요. 앞모습도 물론 페라리 베이스라서 되게 예쁘긴 한데 운전을 이렇게 뒤에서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운전할 때 가장 많은 시선을 두는 것이 뒷모습인데 이 뒤태가 예쁜 차량이 개인적으로 운전할 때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야, 이제 점점 해가 뜨죠. 후미등을 딱 보고 나시면 해가 밝아지면서 차량의 외관이 딱 드러나는 거. 거기다가 오른쪽에는 이렇게 새벽녘 바다를 볼 수 있는 것. 이게 오늘 제가 이렇게 새벽 시간대를 정한 이유고요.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벌써부터 이 차량에 대한 뭐 예쁜 쓰레기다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일단 사람들이 일단 예쁘다라고 하는 거는 저랑 공통된 어, 의견이 맞고요. 차를 쓰레기라고 표현할 때는 크게 두 가지죠. 제어력 그리고 속도, 속도가 느리다. 뭐 그렇게 평가를 할 때 쓰레기라고 하는데, 속도는 최고속은 아닐지 몰라도 직발 속도는 이렇게 달리고 있던 차도 순식간에 능가해버릴 정도로 굉장히 좋고, 그에 비해서 브레이킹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제일 좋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은 고속일 때의 차량의 컨트롤이 굉장히 쉬워요. 차체 밸런스가 쉽게 흐트러지진 않습니다. 레이싱 게임 하시는 분들이 평가하는 것처럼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즐겁게 게임을 하는 사람으로서 커브나 뭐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사고가 납니다. <laughs> 조지다. 물에 빠진다. 물에 빠진다! 아!
My arms.
속도면이나 이런 컨트롤 면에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다만 초반에 속도를 내지 않은 상태에서 차량을 제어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 건 사실이에요. 제가 따로 오프로드 테스트는 하진 않겠지만 이 도심에서 시원시원하게 치고 나가는 이 맛만으로도 뭐 충분히 후한 점수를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런 보통, 보통 차면 이 상태에서 차가 돌아가거든요. 아니면은 이탈하거나. 근데 얘는 그래도 제어가 됩니다. 백구십만이라는 가격이 비쌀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그 가격에 값어치는 하는 멋진 차라고 생각합니다. 자, 외관을 한번 제대로 살펴보기 위해서 차량을 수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 차의 매력은 역시나 그로티 특유의 엔진음을 들 수 있는데요. 이 진짜 이 엔진음이 정말 좋은 차예요. 정말 직진 성능 하나는 진짜 뭐 따라올 차가 없습니다. 이게. 와, 진짜 빠르죠? 정말 빠릅니다. 차 외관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적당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외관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차입니다. 모드를 썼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처음에 저는 뒤태를 보고 너무 놀랐어요. 굉장히 실차 모델과 정말 흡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뒤태가 정말 아름다운 신차 그로티 이탈리 GTO 차량을 함께 리뷰를 해보았고요. 제가 자주 애용하는 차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수치적인 성능으로만 차를 정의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사람 성향에 따라서 그 차를 이렇게 느끼는 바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참고만 하시고요. 과도한 태클도 삼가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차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시승이 하고플 때는 망설이지 말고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 차량 리뷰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업데이트되는 차량들을 성심성의껏 객관적으로 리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자! <laughs>